사씨남정기입니다. 224페이지 박스 페이지 40 위에서 두번째 줄 첫 부분 한림 기문부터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한림 기문 임, 기, 기, 문. 이 들을 문자인데, 들을 문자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물을 문자로 되어 있죠? 이건 옥입니다. 잘못된 거예요. 소년은 무, 그 다음에 소불이. 자, 해석하면 한림은 우리가 유한림, 간체 이렇게 썼죠. 유한림. 유한림에서 한림에서 쓰는 거죠. 이거는 곧 누구죠? 유연수죠. 유연수. 유연수가 한림원의 관원이었죠. 그래서 한림 이러면은 한림원에 소속된 관원, 그것도 한림원. 그래서 관원, 관직 이름만 적어놨어요. 한림. 그래서 이건 유연수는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유연수는 이미 이건 듣다죠. 소년의 말, 소년의 말. 지가 생략된 보면 되겠죠. 의 해석되는 거죠. 소년의 말, 목적어, 말을 듣다죠. 듣고, 듣고, 접속사 이가 생략되었고요. 무 없다, 없었다. 과거를 해석해 주었죠. 이거는 뭐, 뭐, 바. 이건 뒤에서 이렇게 수식해 주죠. 예, 불은 뭐뭐 하지 않다. 이건 의심하다. 의심하지 않는 바.
반대. 자, 무, 형용사 이것이 설명으로 쓰이면은 주어가 뒤에 위치하는, 주어가 뒤에 위치하죠. 그래서 이걸 특수형용사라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주어죠, 이게. 이게 주어죠, 그죠? 주어. 주어니까 어떻게? 의심하지 않는 바가 없었다. 요도 무도 부정어, 여기도 부정어, 이중 부정이었어요. 그래 긍정이죠, 그죠? 의심하였다 이 말이죠. 의심하였다. 자, 유연수는 이미 소년은 누구죠? 아, 그렇죠. 장진. 소년 우리 장진. 장진을 그대로 해석하겠습니다. 한림은 유연수는 이미 장진의 말을 듣고 의심하지 않는 바가 없었다. 곧 의심하였다. 그 다음에 우, 위, 위, 예, 그 다음 옥한, 환, 그 다음에 역. 우리 교재 보면은 이미 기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찌 기자의 옥입니다. 그 다음에 무 상사자, 상사자. 자, 해석해 보면은 요거는 이제 역접을 했죠. 의심하였지만 이랬죠. 의심하였지만, 그러나 이랬죠. 하지만 이렇게 역접의 이가 생략됐어요. 접속사. 또 위는 뭐뭐라고 말해도 되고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생각했다. 과거를 해석해줬죠. 옥한이 옥으로 만든 가락지같이 생긴 거. 옥한이. 또 요거는 의문부사로죠. 어찌 뭐뭐겠는가.
주로 반의문으로 쓰이죠. 무는 없다. 요건 이제 형용사 여기 설명으로 쓰면은 뒤에 주어가 뒤에 위치한 특수형용사죠. 그래서 이것이 주어가 되죠. 주어. 상사자가 없다. 이거죠. 주어니까. 상은 서로, 그 다음에 사는 비슷하다. 오는 것 하는 불완전 명사. 서로 비슷한 것. 자는 앞에서 꾸몄죠. 서로 비슷한 것이 주어니까. 어찌 없겠는가? 어찌 없겠는가? 자, 이게 무 있잖아요. 무. 무. 무 할지 무. 이 특수형용사. 또 유, 있다는 뜻의 특수동사. 이랬을 때 지금 앞에 옥칸에서 이 이랬죠. 그죠? 그 앞에 있는 체언이 이, 주어로 쓰는 거. 칸이 이렇게 주어로 이렇게 이자, 뭐 가 이런 게 됐을 때 이때 해당되는 한자는 지인데 지는 전치사가 아니고 후치사로서 지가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 후치사로서. 우리가 지금 보는 문법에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연수는 또 옥한이 또한 이렇게 되죠. 또한 이렇게 또 옥한이 또한 서로 비슷한 것이 어찌 없겠는가라고 생각했다. 그 다음에 연, 종, 그다음 불능, 그다음 평심, 연, 이건 이제 접속사입니다. 그러나, 이거는 끝내, 불능은 뭐뭐 할 수 없다. 없었다 이래야 되지. 이건 이제 과거 문장이니까 과거의 사실 얘기하는 거죠. 없었다. 평심은 이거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다.
또 우리가 말하는 평상심을 가지다. 평상심을 가지다. 평, 상, 심. 우리가 보통 가지는 편안한 마음, 평상심을 가지다. 그러니까 마음을 가라앉힐 수가 없었다. 평상심을 가질 수 없었다. 그러나 근데 누가? 그러나 근데 여기는 누구겠어요? 네. 그렇죠. 네. 한림이죠. 한림. 한림. 그 정확하게 유한림이죠. 유한림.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유연수는 끝내 마음을 가라앉힐 수 없다. 또는 평상심을 가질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